그러면 맞아요.
타동사네. 타동사.
타동사하고 자동사. 아이, 우리 봐요. 타동사하고 자동사 하기 전에는 우리 일단 동사한테 알아봐야 돼요. 동사. 우리 동사 많이 배웠죠?
네.
동사는 뭐가 있어요?
동사요?
배우는 거지. 다섯 개만 써면.
去, 去,走, 喝, 하고 吃,
对，好，또呢？对，对。
하고,
마지막 하나?
하고, 이,
对，很好.
이,
맞아요. 好的，可以. 이것들이 다 동사예요. 그리고 여기가 주의가 하나만 있어요. 한국어하고 중국어 문법 중에서 가장 큰 차이는 바로 목적어하고 동사의 순서예요.
네.
이거 알죠? 중국어에서 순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먼저 주의, 对不对? 주어 나오고 그 다음에 뭐예요? 谓语.
그 다음에, 의일수록,
맞아요. 마지막은
목적어요.
맞아요. 마지막 목적어 宾语예요. 이런 식으로. 谓语는 대부분 상황에서는 동사 아니면 형용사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배우는 거는 동사예요.
그래갖고, 한국어는 나는 뭐뭐를 해갖고 목적어가 먼저 오잖아요. 하러 간다.
맞아요. 对, 맞아요. 한국어는 먼저 주어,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술어.
목적어.
그래서 순서가 다르는 거죠. 그죠? 중국어하고 한국어 순서가 좀 다르니까 그래서 이거는 특별히 주의해야 돼요. 아시겠죠?
네.
오케이, 好, 이거는 다 이해하고 그 다음에 우리 알아야 하는 거는 이거예요. 好, 동사의 종류는 되게 많아요. 하지만 간단하게 구분하면 그냥 자동사 하고 타동사 이렇게 보면 돼요.
네.
我们来看一下 자동사, 먼저 타동사 우리 봐요. 타동사는 돼 목적어를 꼭 있어야 돼요.
네.
그쵸?
네. 네.
근데 자동사는 목적어를 없어도 돼요.
없어요.
그쵸? 맞아요. 很好。来，我们来看一下第一个。继续，我们来看第一个。第一个是什么？你给我读一下。
一个，一个，看，
对，看，对呢？这个。
我看电脑。
아니고요. 来，我看，
电视，그거 잘못 봤어요.
对，맞아요. 我看电视，看는 동사.
네, 타동사요.
돼. 맞아요. 타동사. 돼 목적어가 있으니까 타동사예요. 我看电视，我看电视는 뭐예요?
저는 TV를 봐요.
맞아, 저는 TV를 봐요. 好，下面一个다음 거. 这个是什么？
듣다.
맞아, 听 듣다. 好，来，이거 읽어보세요. 读一下这个。
我听音乐。
对，很好。我听音乐 무슨 뜻이요?
저는 음악을 들어요.
맞아요. 저는 음악을 들어요. 好的，来，下面一个这个呢？다음 거这个。
读，
对，读读是什么？
我读书。
对，나는 책을 읽다.
읽어요.
맞아요. 好，下面一个这个，这个是什么？
我写字。
对，很好。我写字，맞아요. 我写字。나는 글자를 쓰다. 好的，맞아요.
써요.
好，下面一个最后一个，마지막这个，这个是什么？
做하다我做作业。
对，我做作业是什么意思？
저는 숙제를 해요.
맞아, 저는 숙제를 해요. 이거들이 다 타동사예요. 뒤에 목적어를 붙이고. 好，来我们来看一下좀 어려운 거. 来，继续这个看一下，这个是什么？
뭐야? 问，我问问题，他问问题。
对，맞아요. 他问问题 무슨 뜻이야?
그는 문제를 물어요.
맞아. 그는 문제를 물어요. 好，来下面一个这个，这个呢？
懂，我懂你。
对，我懂你 무슨 뜻이 알아요?
저는 당신을 알아요.
잘했어요. 저는 당신을 알아요. 好，这个，这个是什么？
我准备，我准备作业。
对，我准备作业。准备作业는 뭐예요?
저는 숙제를 준비해요.
맞아. 저는 숙제 준비해요. 마지막 这个呢？
等我等你 저는 당신을 기다려요.
맞아. 저는 당신을 기다려요. 我等你很好. 이거들이 다 타동사예요. 对不对？
네.
好，下面来我们来看一个자동사. 자동사는 목적어를 가지지 않은 동사예요. 好, 우리 봐요.
네.
어떤 거가 있으냐면, 첫 번째 거, 这个是什么？쉬운 거. 这个是什么？
工作。
对，工作，爸爸工作， 아빠 일해요. 好，下面一个呢？
下雨。
对，下雨，下雨是什么？
비가 내려요.
맞아, 비가 내려요. 很好。来，눈이 내리다는?
下雪。
对，下雪。 이거는 다 자동사예요. 来看一看这个，这个看一下，这个是什么？
走。旅游，他喜欢旅游。
对，很好，他喜欢旅游。好，무슨 뜻이요?
그는 여행 가는 거를 좋아해요.
맞아, 그는 여행하는 걸 좋아해요. 这个呢？
休息，他今天休息。
对，
그는 오늘 쉬어요.
맞아, 그는 오늘 쉬어요. 这个是什么？
运动，他喜欢运动。 그는 운동하는 것을 좋아해요.
好，마지막这个。
来오다. 妈妈早来了。
对，妈妈早来了。무슨 뜻이야?
엄마는 일찍 왔어요.
오케이, 엄마는 일찍 왔어요. 好的，继续。来, 그럼 선생님이 질문을 하고继续는 판단해봐요.
네.
이거 자동사인가 아니면 타동사인가? 이거 판단해봐요. 첫 번째 거,
네.
来，哭，哭是什么？是자동사예요?
우리,
아니면 타동사예요?
자동사요.
맞아요. 他哭了 돼 목적어가 필요 없고요. 그래서 자동사예요.
네.
好，下面一个，吃。
네. 네. 타동사요.
오, 맞아요. 타동사도 되고 자동사도 돼요. 그쵸?
네.
我吃饭，吃饭 돼 목적어를 붙여도 되고, 我吃饭나는 밥 먹었다.
네. 네.
목적어 붙여도 되고, 我吃了 나는 먹었어요. 붙이지 않아도 돼요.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어떤 단어는 자동사도 될 수 있고 타동사도 될 수 있어요. 이거 이해할 수 있죠?
네. 네.
好，下面一个这个游泳，游泳，游泳는 뭐예요? 자동사예요?
수영하다.
맞아요.
어, 어, 요, 뭐, 요, 아, 자동사요.
맞아요. 자동사예요. 很好，游泳 자동사예요. 好，下面 아까 우리 하는 거 마스크를 쓰다. 그 戴. 戴는 자동사예요?
네.
타동사예요?
아, 타동사요.
맞아요. 타동사예요. 네, 마스크를 붙이니까 그래서 타동사예요. 그쵸?
네.
很好。来，下面一个， 아까 우리 하는 거. 이거 아직 기억나요? 这个是什么？
어, 그, 어, 당,
对，弹，弹은 무슨 뜻이에요? 弹。
치다요.
맞아요. 치다, 치다 자동사예요? 타동사예요?
어, 어, 타동사요.
맞아요. 타동사. 很好。钢琴을 붙이니까. 好的，来下面一个，这个走，走是什么？
저, 아, 저 걷다.
맞아요.
걷다,
자동사예요? 타동사.
자동사요.
맞아요. 자동사 될 수도 있고, 사실 언젠가는 타동사 될 수도 있어요.
走路.
走路 맞아요. 路가 붙으면, 오케이, 很好。可以. 이거 이해할 수 있죠?
네.
好的，可以。